안녕하세요. 피파 축구를 사랑하는 래곤입니다. 요즘 날씨가 꽤 풀려서 산책하기 정말 좋네요. 어여 날이 더 따뜻해지면 좋겠네요. 오늘은 현재 약 100억짜리 EBS 지단 5카 후기로 왔어요. 저 래곤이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여러분은 피온을 어떻게 즐기시나요? 저는 선수의 실제 스타일을 살리는 걸 좋아해요. 더 재밌게 게임하기 위해 지단이 실축에서 어떤 선수였는지 간략히 살펴보고 선수기로 넘어갈게요. 꼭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려요. 지네딘 지단은 72년생 프랑스 출신 레전드 공격형 미드필더입니다. 보르도 유벤투스를 거쳐 레알에서 은퇴했어요. 그리고 감독으로 다시 레알로 돌아와 대단한 업적을 이어갔죠. 챔피언스 리그 3연패를 이뤄냈어요. 과르디올라 감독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지단의 플레이는 우아함 그 자체였어요. 긴 다리를 바탕으로 환상적인 볼 테크닉을 보여줬었죠. 정말 말도 안 되는 볼 컨트롤 실력으로 우아하고 화려한 keeping을 했었죠. 특히 지단 특유의 마르세유 턴은 말할 필요가 없죠. 헛다리도 정말 잘 사용했고 발바닥 힐킥 등도 여유롭게 보여줬어요. 레알의 하얀 유니폼을 입고 필드를 여유롭게 누비는 모습이 진짜 멋있죠. 트래핑 실력도 대단했죠. 순두부 trapping은 기본이고 터치라인 밖으로 나갈 것만 같은 애매한 볼들도 점프하면서 살려냈었죠. 슛과 결정력도 정말 좋았어요. 긴 다리로 시원시원하게 슛을 때려 넣었죠. 특히 2002년 레알과 레버쿠젠의 경기에서 지단의 발리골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골을 우아한 발리슛으로 꽂아 넣었었죠. 만화 같은 골이었어요. 186의 큰 키와 체격으로 제공권과 몸싸움도 좋았어요. 이러한 포스를 바탕으로 대담한 플레이들을 보여줬죠. 2006 월드컵 결승전 프랑스 대 이탈리아. 이때 지단은 부폰을 상대로 PK를 얻었어요. 모두가 숨죽이고 지단이 슛하기만을 기다렸죠. 지단은 대담하게 볼을 가운데로 가볍게 톡 쳤어요. 공은 가볍게 날아갔고 골대 중앙 부분을 맞춘 다음 골문으로 들어갔어요. 부폰은 완전히 속아 볼이 들어가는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대단한 장면이었죠. 월드컵 결승 무대에서 그 부폰을 상대로 파넨카킥을 차서 골을 넣다니. 그리고 연장전 역사적인 장면이 하나 더 나와버렸어요. 지단은 trash talk를 한 마테라치에게 박치기를 꽂아버렸죠. 정말 여러모로 엄청난 경기였었어요. 여튼 지단은 이러한 실력을 바탕으로 세리에, 라리가, 챔스, 월드컵, 유로 우승을 모두 해냈어요. 그리고 개인으로 발롱도르, 월드컵 골든볼, 피파 올해의 선수 등을 수상했어요. 공격형 미드필더에게 필요한 모든 능력치들이 만년에 비었죠. 머리카락만 조금 없었을 뿐 외모까지도 수려했어요. 이제 지단에 대한 축구인들의 한마디를 감상하고 피온 후기로 넘어갈게요. 지단은 그의 시야, 테크닉 그리고 강력한 슛으로 마술을 부렸다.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그의 다음 동작을 예측하기 어려웠다. 셰브첸코. 지단은 다른 행성에서 왔다. 그가 경기장의 모습을 드러내면 그의 동료 10명의 실력이 늘어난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그의 몸짓과 플레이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이다. 정말 배우고 싶다. 호나우지뉴. 이제 능력치를 살펴보고 인게임 리뷰, 패스, 감아차기, 뒷슛, 속도, 몸싸움, 헤더 체감, 그리고 총 장단점과 래곤의 별점까지 알아보시죠. 저는 현재 CAM으로 사용 중입니다. 급여 25, 키 185, 몸무게 77, 보통 체형입니다. 주요 특성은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패스마스터 특성을 갖고 있어요. 저는 현재 훈련 코치로 침투 스루 패스 향상, 침투 요청, 퍼터를 쓰고 있습니다. 5카 프랑스 풀케미 받은 능력치입니다. 속력, 가속력은 낮은 편이고 슛파워가 113으로 매우 낮네요. 패스 스탯은 좋고 드리블 130, 헤더 117, 몸싸움 117, 침착성 127입니다. 히든 참여도는 공격이 수비 2입니다.
이제 세부적인 인게임 리뷰 시작할게요. 모두 제 주관적 평가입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1. 패스 5점. 패스 정말 좋네요. 스루패스, 연계, 크로스 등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좋아요. 패스 질이 장난 아닙니다. 실축 지단처럼 우아하게 볼 keeping하다 패스하는 재미가 상당해요. 특히 저는 역습 시 ZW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정말 기가 막힌 스루 패스를 보여줘요. 지단 스루 앙리 마무리 정말 멋지고 재밌어요. EBS 지단의 가장 큰 장점일 듯해요. 역시 아트사커의 중심 지단입니다. 2. 감아차기 4.5점. 훌륭한 감아차기를 보여줍니다. 공이 잘 감겨 들어가요. 다만 슛파워가 낮아서 그런지 강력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도 정말 좋은 ZD를 보여주네요. 공미로 사용 중이라 슛각이 많이 나오는데 정말 괜찮네요. 특히 양발이기에 더 위협적이죠. 3 D슛 3점. 중거리 D슛은 약간 아쉽네요. 슛파워가 약해서 그런가 싶어요. 중거리는 넣기 힘듭니다. 실축 지단형처럼 쭉쭉 뻗어나가는 슛은 잘 안 나가네요. 박스 안에서 DD나 D슛도 좀 약한 느낌이 드네요. 그래도 박스 안에서는 잘 넣어주는 편입니다. 4 속도 3.5점. 속도는 애매한 편입니다. 그래도 퍼터 코치를 쓰니 속도를 보완할 수 있네요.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이 정도 체구엔 나쁘지 않은 속도라 생각해요. 5 몸싸움 3점. 몸싸움 보통 정도입니다. 크게 좋지도 않고 안 좋지도 않은 느낌이네요. 실축 지단은 몸을 상당히 잘 써서 단단한 느낌을 줬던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아쉽네요. 그래도 엄청 가벼운 느낌의 몸싸움은 아니라 keeping하는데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6 헤더 3.5점. 헤더 괜찮네요. 키가 커서 그런지 제공권이 좋아요. 헤더를 잘 따는 편입니다. 크로스 상황에서 공미 자리에서 섀도우하며 헤더를 날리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팀 리베리, 음바페의 크로스를 은근히 잘 받아 넣어줍니다. 헤더 상황에서도 지단 특유의 우아한 멋이 있어요. 7 전체적인 체감. 체감 정말 좋네요. 전반적으로 기다란 느낌의 체구로 매우 부드러운 느낌을 갖고 있어요. 지단 특유의 우아한 플레이를 구현하기 좋아요. 특히 지단으로 마르세유 턴을 사용해서 수비를 제치면 정말 멋있어요. 기분도 끝내주고요. 헛다리 등 다른 개인기 모션도 멋있어요. 정말 만족스러운 체감입니다. 지단의 멋과 감성을 듬뿍 담은 느낌이에요. 마지막으로 총장단점과 래곤의 별점. 총장점. 엄청난 감성, 훌륭한 패스와 양발 메리트. 총단점. 아쉬운 슛파워. 래곤의 EBS 지단 5카 총 별점은 4.5점입니다. 지단 너무 멋져요. 여러분은 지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수에 대한 생각 후기 등 댓글에 남겨주세요. 같이 재밌게 게임해요. 다음 주도 재밌는 피온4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정말 감사합니다.